영어가 어- 어떻게 전공이셨던 거예요?
맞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실 영어를 굉장히 좋아했고 전공은 영어고 저는 석사까지 공부를 했어요.
뜬금없는 질문일 수 있지만 학창 시절에 공부는 잘했다 안 잘했다?
음. 아, 공부 잘했습니다.
아, 잘했습니까?
<laughs>
아, <laughs> 영어 학원을 다니면서 좀 영어가 안 늘 수도 있잖아요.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어. 제가 설명할 때도 그렇고 상담할 때도 그렇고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시키는 것만 하면 영어는 안 늘 수 없다예요. 자, 근데 안 늘었다.
음.
시키는 걸 안 한 거거든요.
네.
<laughs>
우리나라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영어가 좀 중요하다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영어를 가리키는 입장에서 그 중요도는 어떻다고 좀 보시는지.
이제는 뭔가 내가 시험을 치기 위한 어떤 과목? 이거는 지나간 지 좀 오래된 것 같고, 근데 이제 영어는 이젠 도구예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수내동에서 프리미엄 관리형 초중등 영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바이올렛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그러면 진짜 바이올렛인 거예요?
어, 제가 사실 이름은 당연히 정은수 따로 있는데요. 은수라는 이름보다 사실 바이올렛으로 불리는 시간이 더 많아요. 아이들은 바이올렛 teacher 하면 너무 기니까 아이들은 저를 비티라고 부르고 저도 비티로 불리는 걸 제일 좋아해요.
네네. 네. 아, 정확하게는 이제 아이들 이제 가리키는 영어 학원인 건가요?
음. 맞아요. 아이들 가르치는 영어 학원이고 이제 초등학생들이 사실 제일 많고 중학생 삼 학년까지도 커버를 하는 학원이고요.
네.
사실 이제 학원 자체가 아주 크진 않아요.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작게 예쁘게 운영하고 있는 컨셉입니다.
음, 어떻게 하다가 이제 학원을 하게 되셨는지.
<laughs> 짧고 굵게 얘기를 하자면 과외를 했는데 그게 조금 커져서 교습소를 하게 됐고, 교습소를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좀 커져서 정말 물 흐르듯이 저는 학원을 하게 됐어요.
아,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저는 되게 행복지수가 높아요. 만약에 제가 돈을 벌려고 했다면 학원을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아, 네. 운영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교습소를 기준으로 치면은 햇수로 칠 년이고 이제 교습소를 한 일 년 반 정도, 이 년 좀 못 채우고 하다가 학원으로 옮겼으니까 학원으로 치면 햇수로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영어가 어- 어떻게 전공이셨던 거예요?
맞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실 영어를 굉장히 좋아했고 전공은 영어고 저는 석사까지 공부를 했어요.
뜬금없는 질문일 수 있지만 학창 시절에 공부는 잘했다 안 잘했다?
음. 아, 공부 잘했습니다.
아, 잘했습니까? 아, <laughs> 네.
<laughs> 모르겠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사실 저는 유학을 또 했어가지고 한국 학교 다닐 때 기준 생각하면 다른 과목은 잘 못했어요. <laughs> 근데 영어는 항상 잘했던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저는 책을 사실 정말 많이 읽거든요.
네.
여기서 출퇴근할 때 항상 책을 듣거나 자기 전에도 이제 이어폰 끼고 책을 들으면서 잠이 들거나 뭐 그런 일들은 정말 다반사인 것 같고, 근데 이게 또 듣잖아요. 그러면 또 저의 리딩 레벨도 <laughs> 올라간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리스닝도 저는 정말 강추입니다.
음. 이거 잠깐만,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어, 어떤 분들이 댓글로 저거 내가 봤을 때 연출이다.
<laughs> 아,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연출일 수 없어. 난 진짜 음악 들으면서 출퇴근하고 싶어요, 진짜로. 여기가 이제 저희 학원입니다.
아,
어제 오늘 학기 개강날이어가지고 조금 어수선할 수는 있어요.
네.
교재들 막 배부하고 그래서 조금 천천히 설명해드리면은, 여기는 이제 우리 아이들 쓰고 있는 교재들 이제 선생님들이 여기서 왔다 갔다 빼가시는 거고, 이제 여기 작은 교실이 있고 최대 여섯 명밖에 안 받아요, 한 교실당.
네. 음, 아,
그것은 저의 또 신조고 사실 사업적으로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laughs> 여기가 제 교실이요.
아, 네.
선생님들마다 교실이 있어요. 또 큰 교실이 여기서 이제 간담회를 하거나 아니면은 설명회를 하면은 이제 여기 교실에서 하고, 선생님들 워크숍 같은 것도 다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오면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친구들은 믿질 않는데 제가 J거든요. 엠비티아이가 J입니다.
여기서 이제 증명해 주신 건가요? 제이라고 이제.
<laughs> 그래서 보자마자 저는 이제 다이어리에 꼭 해야 될 일을 적어요. 그래서 이제 크로스아웃 확인하면서 이제 일을 하는데, 가장 시간 할애가 많이 되는 부분은 수업 준비이기 때문에 이제 시간표를 확인을 해서 수업 준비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아, 네. 음, 네. 공부하는 친구들의 연령대가 어떻게 되나요?
보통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중삼까지 있는데 제일 많은 학생들은 지금 삼, 사, 오, 육 학년 요렇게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저희 학원이 한 번 들어오면 잘 안 나가요.
여섯 명이 최대 인원이라고 했는데 혹시 여섯 명만 이렇게 받는 이유가 있을까요?
맞아요. 제가 학원 강사를 쭉 하다가 이 일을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 여섯 명이 관리가 잘 되는 max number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아이들을 조금 더 꼼꼼하게 관리해 줄 수 있는 넘버가 뭔지를 생각하다 보니 여섯 명, 중학생은 일곱 명까지 가능이라고 보고, 또 스페셜 클래스, 예를 들면 여름방학 특강, 겨울방학 특강인데 writing 특강이다. 네 명밖에 안 받아요.
어떤 친구는 발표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고 발표하는 걸 되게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랬을 때는 좀 어떻게 좀 할까요?
근데 저희 학원은 사실 어머님들이 기대하는 바는 확실해요. 우리 아이가 여기서 한마디라도 하고 집에 오는 걸 원해서 소규모 이런 학원을, 관리형 학원을 보내시는 거잖아요. 어떻게 해서든 유도를 해서 한마디라도 할 수 있게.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무기가 있죠. 아이들은 정말 환장하는 무기가 있습니다. 이 스탬프 차트. 애들이 이걸 다 모으면 이제 선물을 주는데, 제가 교습소 할 때는 원하는 거를 다 주문을 받아서 줬어요. 제가 바쁘다 보니까 선물을 준비 못할 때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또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거의 이벤트 업체 아닌가요, 이 정도면?
아, 네. <laughs> 아무나 이제 뽑아보세요. 아무거나 보시면은 네.
아, 저는 이런 거 좋아하는데.
뭐가 나오는지 범봅니다. 그러면 이제 오! 연필깎이! 어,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이제 뭐 간식 세트, 문화상품권, 담요, 시계도 있고요.
아, 네.
지갑 이런 것도 있어요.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엄청나요.
영어 학원을 다니면서 좀 영어가 안 늘 수도 있잖아요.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어. 제가 설명할 때도 그렇고 상담할 때도 그렇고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시키는 것만 하면 영어는 안 늘 수 없다예요. 자, 그런데 안 늘었다.
음,
네. 시키는 걸 안 한 거거든요.
네.
예를 들면은 뭐 숙제를 절반만 해온다든지. 저희 학원 사실 책을 읽는 학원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원서 수업이 들어가는데 이걸 공부하기 위한 워크북도 저희가 다 자체 제작을 해요.
아,
자체 제작을 하고 있고, 애기들은 뭐 이렇게 재밌는 거, 그림 많은 거 그런 거부터 해서 원서에 재미를 붙일 수 있게 하는 수업이 굉장히 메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과제를 제대로 안 읽어왔다든지 두 권의 student book workbook 과제를 줬는데 워크북만 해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되면 안 느는 건 아니고 조금 천천히 늘 수 있다.
아, 나, 네. 음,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writing으로 조금 특화되어 있는 선생님이라 writing 교재를 진짜 집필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들을 마음에 드는 게 많지가 않아서.
음. 이렇게 교재를 다 만드시구나.
네, 요거는 이제 제가 다 만드는 거고 특강 교재들이에요. 예를 들면 주 일 회반 진행하고 있는 아이들은 굉장히 수준이 높기 때문에 뭐 팻 tax, 뭐 우주탐험, 한국 통일 뭐 이런 내용으로 아이들이랑 영상도 보고요. 배경 지식도 많이 넣어주고 어휘도 많이 넣어주고 그걸 가지고 이제는 아이들한테 글을 쓰게 하는데 이 친구가 쓴 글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게 이제 다른 학원과의 좀 차별점이겠네요. 어떻게 보면.
오, 맞아요. 제가 사실 대형에서도 writing을 가르치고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어, 이게 초등학교 애가 쓴 거예요?
네, 초등학교 육 학년 친구고 굉장히 쓰는 그 표현들이 굉장히 고급져요.
어,
뭐 예를 들면 fire people, 해고하다를 파이어로 안 쓰고 demit 이란 단어를 사용한다든지 고급 어휘를 <laughs> 많이 사용해서 그 논리 정연하게 쓴, 그래서 정말 저의 최애 자랑.
아, 네. 아,
밖에도 잠깐 나와보시면 픽션 시간에 이렇게 포스터 만들고 한 것들 붙여놓기도 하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잘 쓴 에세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전시를 해놓기도 합니다. 요거는 최근에 토플 수업 때 배경 지식 공부하면서 우드로 윌슨에 대해서 배경 수업하고 아이들이 직접 포스터 작업하게 한 거고, 이걸로도 발표도 하고 이렇게.
네네. 보니까 이제 여기 학원은 약간 단어나 이렇게 외워라 이런다기보다는 책이나 좀 그렇게 자연스럽게 좀 먼저 조금 접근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응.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건 아니에요. 여기가 이제 retester들의 테스트가 붙어 있는 곳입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laughs> 그래서 자기 테스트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또 저희 실장님이나 선생님들이 가만두지 않아요. 그걸 다 이렇게 깔끔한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서 수업 때도 단어 테스트가 들어가고요.
네. 음,
논픽션 수업 때도 단어 테스트가 들어가고요. 히스토리 클래스도 있거든요. 그래서 히스토리 클래스에서도 단어 시험이 들어가고요.
음.
모든 수업에는 grammar, writing 빼고는 전부 다 단어 테스트가 조금씩 들어갑니다.
영어 이제 앱이나 유튜브 같은 것도 영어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는 게 있잖아요.
실제로 저도 유튜브를 수업 시간에 활용해요. 예를 들어서 뭐 고대 문명에 대해서 나온다. 그러면 유튜브에 찾아보면 해외 컨텐츠 중에 고대 문명을 다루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이들이 그 영상을 보고 영상이랑 리딩을 종합해서 뭔가 발표를 할 수 있게끔 만든다든지 이런 거 많이 이용을 하는데, 사실 영상만 보고 학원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려를 하시잖아요. 저는 사실 그런 걱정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아이들을 가리키는 건 교재나 컨텐츠가 아니라 진짜 선생님들의 관심과 <laughs> 진짜 이게 뭔가 제가 너무 정답처럼 말하고 있지만 이거는 정말 진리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게 확실히 필요하죠.
Okay, in the subject, <laughs> in the subject area, we are, we're gonna talk about education part. So maybe Ivan, you wanna read number one?
Education and suggested that countries lack not enough steps steps to improve their education.
Blank. Step two. Very good. So we're gonna talk about education field. Among the words in the green <laughs> box, Tyler, what kind of word you wanna put over here?
Mm.
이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제가 사실 스물한 살 정도부터 영어 가르치는 일을 꾸준히 했었고, 영어 유치원, 중고등 입시 학원도 했었고, 그리고 서울에 소재한 대학교에서도 글로벌 경영을 전공한 친구들 교양 과목으로 영문학 강의도 했었고요. 임직원분들 화상 영어도 가르쳤었고, 정말 안 가르쳐본 연령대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중에서도 초등학생을 가르쳤을 때 가장 좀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서 초등학교 영어로 자리를 좀 잡은 것 같아요.
아. 우리나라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영어가 좀 중요하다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영어를 가리키는 입장에서 그 중요도는 어떻다고 좀 보시는지.
이제는 뭔가 내가 시험을 치기 위한 어떤 과목? 이거는 지나간 지 좀 오래된 것 같고, 근데 이제 영어는 이젠 도구예요. 아이들이 이게 이 도구가 없으면 세상을 살아가기가 너무 불편한 도구거든요.
아, 불편하다.
그쵸?
아.
어떤 걸 즐길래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고, 번역기를 통하지 않고서도 내가 그냥 그 본질의 그 언어 자체를 받아들일 수 있고, 이런 것들.
음.
이제는 시험을 위한 과목인 거는 아주 옛날에 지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앞으로의 이제 영어 학원 시장을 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에이아이다 뭐다 해서 뭐 많이 없어질 거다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적어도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 초등학생, 중학생 아이들은 분명히 선생님의 터치가 필요한 나이고, 그리고 학원을 와서 선생님들의 어떤 관심과 교육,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야만 아이들이 성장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뭐 정말 세계가 통일되지 않는 <laughs> 이상은 계속 되지 않을까, 계속 전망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수익은 어느 정도 될까요?
나. 그 수익을 제가 근데 돈을 벌고 싶으면 강사를 계속 하자라고 <laughs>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돈 잘 버시는 원장님 너무 많은데 제가 수익을 딱 말씀을 드릴 수가 없지만 대략적으로 매출은 선생님들 급여 밀리지 않을 정도가 나오고 월세 밀리지 않을 정도 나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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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목표가 있으세요?
목표는 잠깐 말씀드렸는데 애들이 잘 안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육 학년이 굉장히 많아요. 이, 삼 학년 때 와서 안 나오고 성장했기 때문에 여기서. 그래서 그 아이들 좀 스무스하게 잘 중등반으로 올려서 이 학원을 키워보는 게, 아이들이 믿고 다닐 수 있는 학원으로 더 잘 성장시켜보는 게 저희 목표고, 그래서 뭐 하나 정도 더 내면 좋지 않을까.
어떤 사람이 이런 학원을 운영하면 좀 잘 맞을까요?
음. 저는 일단 내가 가르치는 대상이 있잖아요.
네.
성인이면 성인반, 초등반이면 초등반, 이렇게 내가 가르치는 대상을 좀 애정할 수 있는 사람들이 꼭 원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꼭 그 저의 마지막 자존심 같은 건데, 저는 한 아이가 어떻게 관리비나 <laughs> 돈으로 보이는 순간 저는 이걸 정말 미련 없이 그만둘 자신이 있거든요. 그 그 말은 정말 출근할 때마다 스스로한테 새기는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정말 한 명 한 명 너무 소중하고 이 마인드가 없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벌기 위해 하겠다 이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정말 영어 교육에 <laughs> 진심이신 분들은 너무 좋죠. 내가 하고 싶은 교육들을 마음껏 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완전 추천이에요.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더 열심히 하자. 사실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쓰고 싶어서 마지막으로 저한테 더 효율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봐라. <laughs> 육아와 일을 더 잘, 더 잘 잡을 수 있는 밸런싱 있는 삶을 계속해서 연구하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들의 코멘트가 수업이 벌써 끝났어요?
아, 그 말.
제가 그 말 정말 좋아해요. 제일 싫어하는 질문도 몇 시예요? <laughs> 금지, 금지. 그 질문 금지.